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어, 오늘은 어, 비트코인 하락이 갑자기 됐죠. 그래서 어, 왜 하락이 됐는지 조금 분석을 할 필요성이 있다고 많이 느꼈어요. 그래서 먼저 영상에서 가장 이제 하락된 이유를 한번 확인하시고 바로 어, 설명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Short-term investors holding Bitcoin for less than a hundred fifty-five days tend to panic and sell when the price drops and buy when there is euphoria or
근데 뭐 잘 들으셨는지 몰라도 어, 뭐 다 거두절미하고 사실 panic sale, panic sale 그러니까 어, 단도직으로 패닉 매도하시는 분들 때문에 이제 가격이 떨어졌다라는 것하고 뭐 조금 더 자세히 보면은 어, 오늘 또 나온 속보 중에 하나지만 여러분 어, 여기 보시면은 트럼프 부통령, 잠깐 좀 다른 얘기라서 좀 죄송하지만 역시 어, 모든 비트코인의 현재 어, 조정이 하락을 하던 상승을 하던 가장 중요한 거는 현재 미국 대선입니다. 그럴 수밖에 없고요. 어, 러닝메이트인 이제 그 밴스 부통령으로 나오시는 분이 거의 뭐 이십오에서 오십만 상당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다. 이런 건 어떻게 찾았는지 몰라요. 그래도 어쨌든 트럼프가 이기기를 또 바라는, 어떻게 보면 우군이라고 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, 또 하나 어, 그냥 이런 소소한 정보들 알고 있는 것도 꽤 도움이 됩니다. 뭐 김남국, 아니, 뭐 어쨌든 뭐 우리나라 의원 중에 뭐 그렇게 될지는 몰라도 하여간 관심이 있다는 거는 그쪽에 뭐 정책이 됐던 어, 무엇이 됐던 좀 힘을 실는다는 거니까 이런 사, 사소한 거지만 좀 알고 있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. 이거 보셨고요. 비트코인 하락 전체적으로 보시면요. 아, 아까 전에 얘기한 것처럼 갑자기 내려갔어요. 그래서 주요 원인은 약간 패닉 세일이라고 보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여기 뭐 보시면 over two billion, 그렇게 많은 돈이죠. 어, 뭐 비트코인이 뭐 exchange에서 이제 바뀌었다고 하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은 어, 지금 딱히 딱 볼 때는 최근 비트코인이 뭐 이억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 손실, 어, 매도로 이제 이어졌다라는 게 이제 조금 어, 괜찮은 건가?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사실 이거를 준, 보는 이유는 너무 당연하고 너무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뭐 장기 보유자들은 그렇게 크게 어, 동요하지 않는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어요.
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단기, 단기 보유자들이 이제 패닉 매도가 있었고요. 보면은 이제 뉴스에 나온 거지만 뭐 삼만 이천 이제 비티씨가 거래소에서 이동하면서 손실 매도가 됐고, 여기서 단기 보유자라고 하는 거는 백오십오 일 이제 미만이 돼요. 그리고 이게 삼월 이십칠일 이후에는 가장 큰 매도 규모라고 하는데, 사실 비트코인이 계속 그 한 사, 뭐 약간, 약간 하락장도 있었지만, 어, 약간 최근 한 삼 일 정도 됐나요? 계속 이제 오르기 시작했어요. 오르는데 이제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이제 대선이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. 근데 이제 불안한 거예요. 불안하다 보니까 단기 매도자들은 약간 뭐 여기 지표에서 뭐 그리드 나오, 나오긴 했는데 이제 십일월 달까지 어, 내가 베팅하기에는 조금 무서운 게 있을 수밖에 없죠. 그래서 그냥 떨어지려고 조짐을 보이니까 그냥 다 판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뉴스에서 나온 거는 최근 삼 일간 육억, 육억 달러 이상의 이익을 시-, 뭐 실현했고, 뭐 단기 보유자들 십일월 앞두고 이익 고정하기 위해서 많이 팔고, 너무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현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사실 그 가장 큰 원인이라고 보긴 좀 어, 뭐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큰 원인은 뭐 대선에서 약간 이것도 작용을 했다고 봐요. 뭐 큰 원인 중 하나가 이제 미국 대선에서 이제 플로마켓에서 약간 오늘 그니까 십일월 일일 날 한 오 점 육 퍼센트가 떨어졌어요, 트럼프가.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어 사실 육 대 사면은 뭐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지만 이게 좀 조짐이 있을 때 약간 팔 때 확 파는 뭐 세력이 될 수도 있고요. 팔면은 거기에 조금 떨어지면은 패닉 셀을 유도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어떻게 보면 투자에서도 그럴 수 있지만, 어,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거예요. 그래서 약간 뭐 그 약간 이렇게 조정이 좀 된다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너무 당연한 거고, 사실 이렇게 그 트럼프가 좀 불안불안하면서 주식시장 영향도 많이 받았고, 또 요번에 이제 기술주가 좀 많이 하락됐어요. 그러면서 이제 비트코인 시장에서 이제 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친 거죠. 사실 패닉 셀이라고 해도 그렇게 뭐 퍼센테이지로 보면은 크지는 않다고는 보지만 약간 뭐 그 약간 이 기사에 따르면은 또 뭐 비트코인 사상 최고가 대비 뭐 약 육 퍼센트 감소됐다. 그러나 이제 장기 보유자들은 뭐 큰 동요가 없다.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사실 여러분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어, 비트코인이 뭐 육 퍼센트 하락에 뭐 큰 영향력이 없고 뭐 장기 보유자들은 괜찮다. 뭐 그리고 뭐 선거 불확실성 해소 후에 뭐 추가 상승이 계속 전망된다 하는데, 가장 중요한 거는 대선 결과 이후에 장기 보유자들 동요. 그러니까 이게 사실 관건이에요. 제가 이거를 굳이 여러분들께 아, 오늘 떨어졌습니다. 패닉 셀 있었습니다. 어, 알고 있어요. 뭐 조정됩니다. 뭐 별거 아니지 않습니까? 라고 하는데 결론적으로는 이게 주식, 그러니까 대선에 이제 해리스가 되냐 트럼프가 되냐에 따라서 뭐 러시아 그 우크라이나 전쟁서부터 많은 게 변합니다. 많은 게 버리고 변하고 그게 도미노처럼 워낙에 다른 방향으로 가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보는 게 좋고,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 비트코인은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장기적으로 볼 때는 계속 오를 수밖에 없고 돈이 많이 유입돼서 이제 오를 수밖에 없는데 변수라는 건 항상 많습니다. 뭐 항상 말씀드린 사견이지만 변수는 뭐냐면은 우크라이나 전쟁도 사실 처음에 들어갈 때 일찍 끝날 줄 알았어요. 근데 벌써 거의 삼 년이 다 돼가죠. 이제 좀 끝날 것 같은데 또 해리스가 되면 또 장기가 될 수도 있고요. 트럼프가 되면 바로 끝날 수도 있어요. 생각외로. 그러니까 여러 가지 변수가 많다 보니까 세계 경제서부터 인플레이션서부터 여러 가지 도미노처럼 막 더 안 좋아질 수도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 뭐래요? 장기 보유자들이 과연 대선에 따라서 비트코인 보유자들이 어떻게 하는지가 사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. 어떻게 보면 이런 단기 보유자들의 동요를 면밀하게 모니터링하지 않는 분석은 여러분들 그렇게 신뢰를 하시기가 좀 어렵다고 저는 봅니다. 그래서 비트카, 비트코인 이제 가격 하락이 대선 불확실성도 있지만 주식의 하락, 그 다음에 뭐 단기 보유자들의 패닉 매도가 주요 원인으로 됐지만 여러분들께서 주목하셔야 될 거는 대선 후에 그 장기 보유자들 한두 명이 아니겠죠. 과연 어떻게 움직이는지 꼭 보시고 어, 더 중요한 정보는 텔레그램에 오셔가지고 같이 토론도 하시고 또 정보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